어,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시작된 지 벌써 일주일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어, 여러분들 새해를 시작하시면서 다짐한 것들이 있으십니까? 어, 많은 사람들이 새해를 시작하면 이 올해는 내가 한번 이렇게 해봐야겠다라고 다짐하는 것들을 이 다이어리에 기록하기도 하고, 또 주변에 친한 사람들과 함께 나누면서 새해 다짐을 결단하는 시간들을 갖는 것을 봅니다. 어떤 사람들은 새해가 시작되면서 아, 내가 올해에는 이 자격증을 한번 꼭 따봐야겠다라고 결단하는 분도 계실 것이고, 또 어떤 분들은 내가 올해에는 꼭 다이어트에 성공해야겠다라는 것을 결단하신 분도 계실 겁니다. 또 우리 동신교회는 훈련에 굉장히 진심인 교회이기 때문에 성도님들께서 내가 이번에는 올해에는 이 훈련을 꼭 수료해봐야겠다라는 어, 이런 여러 가지의 다짐들을 하면서 새해를 시작하셨을 줄로 압니다. 여러분, 새해를 시작하면서 다짐한 것들을 어떻게 잘 지키고 계시는 것 같, 같으십니까? 어, 새해를 시작하면서 내가 올해에는 새벽 예배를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나와봐야겠다라고 결단한 분들 같은 경우에 벌써 한두 번 빠지신 분들도 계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봐요. 어, 그러면 자연스럽게 아, 올해도 틀렸구나 하고 포기하는 분들이 계신가 하면, 어떤 분들은 올해 내가 한 번 실수했지만 다시 해봐야겠다라고 다시 시작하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에게 새해를 시작할 때에 특별한 모습들을 하나 발견할 수 있는데, 그리스도인들은 새해를 시작할 때 모든 분들이 다 그런 것은 아니겠지만 신년 기도 제목을 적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올 한 해 하나님께서 나의 삶 가운데 이 기도를 들어주셨으면 좋겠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에 이렇게 응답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기도의 제목들을 적어놓고 그것들을 잘 간직했다가 새해가 마무리될 때 꺼내서 보면서 하나님이 오늘 이, 이 올해에도 나의 삶 가운데 이렇게 역사하셨구나라는 것을 확인할 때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은 어떤 기도의 제목들을 적으셨습니까? 어, 저는 새해를 시작하면서 몇 가지 기도 제목들을 이렇게 적어봤는데 그 중에 첫 번째가 뭐였냐면 어, 하나님과 동행하는 한 해가 되게 해주시옵소서라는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어쩌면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것은 추상적으로 들릴 수도 있겠지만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을 살아가겠다고 결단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산다 했을 때 우리 모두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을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을 산다는 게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은 너무나 당연하고 마땅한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매일의 삶을 살아가는 것은 결코 쉽지 않다는 사실을 항상 확인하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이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것은 항상 하나님과 함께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 말 그대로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과 함께 하겠다라는 결단이 담겨져 있는 표현이죠. 네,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항상 함께 하시면서 나를 지켜보신다라고 생각했을 때 여러분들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기쁘고 기대가 되십니까? 아니면 어, 뭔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의 무거운 마음이 가슴에 탁 얹히시는 어, 느낌이 드십니까? 저는 솔직히 하나님과 매일 동행한다라고 생각했을 때 너무나 기쁘고 감사하지만 동시에 어, 거룩한 부담감이 제 마음에 탁 얹히는 느낌을 받아요. 아, 이때는 내가 좀 편안하게 좀 쉬고도 싶은데, 이런 때는 내가 어, 그냥 어, 편안하게 뭐 하고 싶은 것도 하면서 자유롭게 좀 지내보고 싶은데, 그런 순간들이 딱 떠오르면서 하나님이 나를 보시면서 어떻게 생각하실까라는 어, 좀 괜한 걱정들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이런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과 늘 동행하면서 함께한다라는 것은 너무 기쁘고 영광스러운 일임에도 불구하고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어려운 일들을 해낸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많은 사람들이 그 일들을 해냈고, 특별히 그 중에 한 사람을 주목해서 보고자 합니다. 창세기 육 장 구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노아는 의인이고 완전한 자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뒤에 이어서 덧붙여지는 설명을 보니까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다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과 늘 함께하면서 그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과 함께 걸었다라는 것을 표현하는 거죠. 여기서 동행했다라는 단어는 이 히브리어 원어를 보면 할라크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 할라크라는 단어에는 크게 두 가지의 의미가 있는데, 첫 번째는 함께 걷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이 엔아이브이 성경 번역을 보면 walk with God이라고 번역이 되어서 하나님과 함께 걷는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두 번째 가지고 있는 의미는 뭐가 있냐면 따라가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한다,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싶다라고 고백하는 것은 이 인생의 여정이라는 그 긴 길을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겠다라는 고백이에요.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면서 하나님을 따라가겠다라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 하나가 있는데, 하나님을 따라간다, 하나님과 함께 걷는다라는 것은요, 단순하게 그냥 걸어간다라는 의미만을 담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에 어떤 의미가 있냐면 내 인생의 주권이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인생이 내 것이 아니라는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겠다라고 고백하는 것은 내 인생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인생이다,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인생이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표현이라는 겁니다. 나에게 주어진 시간도, 나에게 주어진 물질도, 심지어 나의 생명조차도 하나님의 소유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삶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인생을 노아가 살았다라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루 이틀, 한 달, 두 달 정도는 가능할 것 같은데 노아는 어느 정도 그 기간을 보냈는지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창세기 오 장 삼십이 절과 칠 장, 칠 장 육 절에 보면 약 백 년이라는 시간의 간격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노아를 찾아오셔서 그를 부르시고 그에게 방주를 지을 것을 명령하신 다음 노아가 하나님이 택, 정하신 때에 홍수가 시작되는 것을 경험할 때까지 약 백 년이라는 시간이 있습니다. 길게 보면 약 백 년이라는 시간 동안 노아는 하나님과 동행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가능하시겠습니까? 백 년 동안 날마다 나의 일, 일거수일투족을 하나님께서 지켜보고 계시는 그런 인생 쉽게 살겠다라고 고백하실 수 있겠습니까? 아마 여기에 계신 많은 분들이 쉽게 나는 그렇게 살겠습니다 라고 고백하지 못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노아는 그렇게 하나님과 동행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노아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삶을 성경이 이렇게 한 줄로 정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육 장 이십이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다 준행하였더라 라고 말해요. 노아가 살아가고 있었는데, 예, 노아가 오백 살이 되던 후에 아들 셋을 낳고 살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그를 찾아오셔서 명령하신 게 있었습니다. 내가 이 땅을 심판할 것이다. 내가 이 땅에 홍수를 내려서 모든 것들을 다 쓸어버릴 것이다. 그리고 너는 나의 심판에서 구원받을 자로 택함 받았으니까 방주를 만들어라. 크기는 어느 정도가 되고 어떤 재료를 써서 어떤 방식으로 방주를 지어라 라는 것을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노아가 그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반응했다라고 이야기합니까? 다 준행하였다라고 말합니다. 한 단어로 표현하면 순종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에 그대로 순종하는 인생을 살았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을 살아가고자 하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반응을 하나 꼽으라고 한다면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순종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믿음으로 반응하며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노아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동행하는 인생을 살아갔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제가 질문을 하나 또 드리고 싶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동행하는 인생을 살아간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기대하시는 인생의 그림들이 있으십니까? 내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에 백 퍼센트 순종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겠다라고 할 때 우리 모두의 마음에 기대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평탄한 인생입니다.
형통한 인생이죠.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인생을 살아간다라고 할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평탄하고 형통한 인생을 기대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책임지시고 인도하시니까 당연히 평탄하고 형통한 인생을 살아갈 것을 우리는 기대합니다. 여러분, 형통이라는 단어가 가지고 있는 사전적 의미가 이와 같습니다. 형통이라는 단어는 모든 일이 뜻과 같이 잘 되어 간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일이 뜻과 같이 잘 되어 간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뜻은 누구의 뜻이겠습니까? 나의 뜻입니다. 모든 일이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바라는 대로 잘 되어 간다라고 말할 때 우리는 형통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영어 성경 번역에도 보면 여러 성경 번역에서 이 형통이라는 단어를 번역할 때 successful, wealthy 이런 단어를 썼어요. 그러니까 성공적인, 부유한 이런 의미로 번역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성경에서 형통이라는 단어가 현대 기독교의 번영신학에서 가장 좋아하는 단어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믿고 예수를 믿으면 우리는 다 잘 될 수 있어. 예수 믿으면서 하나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면 우리는 말 그대로 형통한 삶을 살 수 있어. 내가 원하는 것 다 이루어질 것이고 내가 기도하는 것들 다 응답되는 그런 형통한 삶을 살게 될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기대합니다. 아, 예수 믿으면 행복하겠지. 예수 믿으면 말 그대로 내가 원하는 게 다 잘 풀리면서 형통한 삶을 살겠지 라고 기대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이 신앙의 여정을 돌이켜보면 어떤 분들은 긴 여정일 수 있고 어떤 분들은 짧은 여정일 수도 있겠죠. 돌아보면 어떻습니까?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믿는 삶을 살면서 평탄하고 형통한 인생, 사전적인 의미 그대로의 형통한 인생을 살아오셨습니까? 아니면 어, 이러면 안 될 것 같은데, 이런 일은 나의 삶에 일어나서는 안 될 것 같은데 하는 일들을 마주할 때가 많으셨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우리는 사, 이 사전적인 정의의 형통이라는 단어가 가지고 있는 의미와는 다르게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믿고 열심히 교회를 섬기고 훈련받으면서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말 그대로 형통한 삶을 살지 못할 때가 더 많은 것을 봅니다. 그래서 의아해하죠. 그리고 때로는 하나님에 대해서 의심을 품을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서 형통이라는 단어가 사용된 대표적인 구절들을 살펴보면 단순히 사전적인 의미의 형통함으로만 이 내용을 이해하기가 어려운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표적인 성경 구절이 어디입니까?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의 말씀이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여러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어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요셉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까지만 읽어보면 요셉의 모든 일이 잘 풀려서 부유하고 성공적인 인생을 살고 있을 요셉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그런데 뒤에 이어지는 말씀에 뭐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까? 애굽 사람의 노예가 되었다. 말의 앞뒤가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형통한 자가 되었는데 노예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형통한 자가 되었는데 그 뒤에는 어떻게 됩니까? 감옥에 갇혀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형통한 자가 되었는데 오랜 세월을 감옥에 갇혀서 마치 세상이 잊어버린 것과 같은 상실감을 느끼며 살아가는 것이 요셉의 인생입니다. 그런데 요셉이 그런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요셉이 형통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노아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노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특별하게 택함을 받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에 다 준행해서 순종했던 노아, 그 노아의 인생은 어땠겠습니까? 성경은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진 않지만 우리가 쉽게 딱 떠올려 볼 수 있는 이미지는요, 노아는 사람들에게 조롱받고 노아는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하는 인생을 살았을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 칠 절 상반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여러분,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응답되는 어떤 말씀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는데 그 하나님의 말씀이 자고 일어났더니 다음날 바로 응답되는 말씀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에 죄가 가득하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을 다 홍수로 멸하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노아에게 방주를 지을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방주를 짓기 시작합니다. 길게 보면 몇 년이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백 년이라는 시간 동안 노아는 기다렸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백 년이라는 시간이 짧습니까? 생각만 해도 말도 안 될 만큼 긴 시간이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이 언제 응답될지 알지 못해요. 하나님이 이때다라고 말씀하시기 전까지는 그냥 한없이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노아가 방주를 지으면서 노아를 찾아오는 사람들, 노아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노아는 뭘 했겠습니까? 당신 뭐 하는 겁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아, 그냥 배 만들어요, 방주 만들어요 라고 이야기했겠습니까? 자기가 들은 걸 이야기했겠죠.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고 하셔서 내가 지금 방주를 만들고 있다. 그 메시지를 분명히 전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들었던 사람들의 반응이 어땠겠습니까? 죄가 가득했던 그 시대의 사람들이 노아를 비웃었겠죠.
비 오지도 않는데 무슨 방주를 짓는다고. 그런 일이 왜 일어나냐? 우리 지금 먹고 살기도 너무 좋고 지금 사는데 문제가 아무것도 없는데 그런 일이 왜 일어나냐? 라고 하면서 노아를 비웃었겠죠. 그런데 그것도 하루 이틀입니다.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고 계속 방주를 만들고 계속 기다리고 있는 노아를 보면서 사람들은 손가락질하고 조롱했을 겁니다. 나이가 들더니 정신을 못 차리는구나. 지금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 일을 가지고 이 호들갑 떨고 있구나. 더 심하게 욕설을 하는 사람들도 있었을 겁니다. 그런 노아의 인생을 보면서 형통한 인생을 살았다라고 누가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노아의 인생을 보면서 아, 평탄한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라고 누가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노아는 약 백여 년이라는 시간 동안 그렇게 힘든 시간들을 견뎌낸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걷는 인생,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 형통한 인생은 결코 사전적인 의미 그대로 평탄하고 모든 것이 성공적이고 부유한 인생이 아니라는 겁니다. 성경은 수많은 인물들을 통해서 그 사실을 증언하고 있고 우리는 그 사실을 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형통이라는 단어만 딱 보게 되면 자연스럽게 아, 내가 지금 기도하는 이 기도의 제목이 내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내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이 일들이 내 계획과 내 뜻대로 잘 되기를 바라는 게 우리들의 연약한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그렇다면 성경이 말하는 형통이란 도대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하는 겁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형통한 자가 되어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요셉은 형통한 자가 되었다라고 말하는데, 여기서 형통한 자가 되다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는 마찔리아흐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건 짤라흐라는 히브리어 동사의 사역형 동사예요. 좀 어려운 표현이긴 하죠. 근데 짤라흐라는 단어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의미는 성공하다가 맞습니다. 성공하다, 잘 되다, 부유하다 이런 의미가 맞아요. 그래서 성경에서 실제로 이 짤라흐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형통을 설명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형통한 인생을 살았다라고 말할 때 사용되는 이 마찔리아흐라는 사역형 동사는 의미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짤라흐라고 쓸 때 성공하다, 잘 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면 마찔리아흐라는 단어로 사용될 때는 그 뜻이 완전히 달라져요. 자기 자신의 원하는 바를 이루고 자기 자신이 원하는 것들을 성취하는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어떤 일이나 다른 사람을 성공시킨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요셉이 지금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을 살면서 형통한 인생이 되었다, 형통한 자가 되었다라고 말하는 것은 누군가의 길을, 누군가의 인생을 성공시키는 인생이 되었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노아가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형통한 인생을 살았다라고 말하는 것은요, 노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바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고 노아를 통해서 노아의 가족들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거예요. 요셉은 어떻습니까? 요셉이 노예로 팔려가면서, 요셉이 감옥에 갇히면서 비참한 인생을 살지만 성경은 그를 형통한 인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요셉을 통해서 보디발의 집이 잘 되는 거예요. 요셉을 통해서 더 나아가서 요셉의 형제들과 요셉의 가족들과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게 되는 그 역사, 그것을 형통한 자가 되었다라는 단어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 하나님과 동행하며 형통한 인생은 성공한 인생이 아니라 성공시키는 인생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요, 그리스도인으로 부름받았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 부름받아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내가 예수를 믿었으니 잘 돼야겠다, 내가 예수를 믿었으니 성공했으면 좋겠다 라는 것만 생각한다면 아직 신앙이 아주 어린아이의 단계에 머물러 있는 겁니다. 내가 신앙이 더욱더 성장하고 성숙하면 성숙할수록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며 형통한 인생을 살아간다라고 말할 때 우리는요, 이걸 기억해야 돼요. 형통한 인생은 내가 성공하는 인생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하나님을 성공시키는 인생으로 쓰임 받는다. 여러분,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동행했던 노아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형통한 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하신 바를 완벽하게 성취했습니다. 요셉도 성공한 사람이기보다는 성공시키는 사람으로 쓰임을 받았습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수많은 인물들이 그렇게 쓰임 받았습니다. 아브라함도 그랬고 이삭도 그랬고 더 나아가서 예수님도 그랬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내가 원하는 거 이루러 왔다. 내 뜻대로 하려고 왔다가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이루러 왔다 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뜻을 성공시키는 사람, 많은 사람을 살리고 키우고 고치는 생명사역자로 쓰임받는 사람, 그런 사람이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생각해보면 성경의 많은 인물들이 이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아브라함도, 이삭도, 야곱도, 사도 바울도, 예수님도 세상에서 말하는 성공한 삶과는 거리가 먼 삶을 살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삶을 생각해보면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삶을 세상에서 말하는 성공이라는 것과 연결 지을 수 있겠습니까? 성공과는 너무 거리가 먼 삶을 사셨죠. 그런데 하나님의 측면에서 봤을 때 성공시키는 인생을 사셨죠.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을 그대로 완성시키셨고 우리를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삼으시는 그 일을 성공시키셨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저와 여러분들이 생명사역자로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나의 유익만을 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일에 쓰임받도록 우리를 세워가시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대구에 와서 이 대구에 이제 처음 오게 됐거든요. 태어나서 처음 대구를 방문해서 도, 대구 동신교회를 왔습니다. 근데 대구 동신교회에 와서 대구를 잘 모르는 상황에 이 신임 교역자 교육을 받을 때 대구의 역사를 배우는 시간이 있었어요. 우리 교회 우리 권사님께서 역사를 아주 잘 설명해 주시면서 이 대구의 기독교 역사를 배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근데 그 기독교 역사에 대한 내용들을 쭉 들으면서 여러분들 아마 다 한 번쯤은 가보셨겠지만 청라 언덕이라는 곳 다 아시죠? 청라 언덕. 청라 언덕에 가면 여러 가지 이 다양한 것들이 이 자리를 잡고 있는데 그 중에 제 마음에 가장 와닿았던 게 뭐였냐면 선교사 묘역인 은혜 정원이었습니다. 청라 언덕에 가면 이 제가 제가 찍은 사진이거든요. 네, 제가 찍은 사진인데 이 열여섯 명의 선교사님들과 그 가족들이 묻혀있는 묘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은혜 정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 은혜 정원에 가보면 묘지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크기가 다 달라요. 어떤 묘, 비석은 큽니다. 이거는 성인이 묻혀있는 비석이고 뒤에 보면 조그만한 비석도 있어요. 태어난 지 몇 달 안 된 아기가 선교사님의 자녀가 죽어서 묻힌 이 비석도 있어요. 근데 이 비석을 보면서 권사님께서 선교사님들의 이야기들을 쭉 설명해 주시는데 어, 제 마음에 참 와닿았던 표현이 있었어요. 그게 어떤 뭐였냐면 이 선교사님들이 조선이라는 땅, 조선이라는 땅에 어떻게 오게 되었는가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 조선이라는 땅에 이 선교사님들이 올 때 그 당시에 조선은 알려지지 않은 나라였습니다. 잘 살지 못하는 나라였고 많은 선교사님들이 오기 싫어하는 나라, 그게 바로 조선이었습니다. 그래서 저 묘역에 묻혀져 있는 많은 선교사님들이 조선이라는 나라에 가겠다라고 마음의 뜻을 품고 기도하면서 준비할 때 주변의 많은 사람들, 심지어는 가족들이 말렸대요. 조선에 왜 가냐? 거기 가면 다 죽는다더라. 거기 가지 말고 그냥 어, 다른 데 가라. 그렇게 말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선교사님들이 이 기도하면서 이 무디 목사님, 당시에 부흥사로 유명했던 무디 목사님이 전했던 메시지를 마음에 품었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메시지였냐면 아무도 가지 않으려는 곳으로 가라고 라는 말씀이었어요. 선교사로 나아간다면 다 가려는 곳에 가지 말고 아무도 가지 않으려는 곳으로 가라. 그 메시지를 이 부흥 집회 때 들으면서 마음에 조선을 품게 된 거예요. 그리고 나서 기도하면서 나는 조선으로 가야 된다 라고 가족들도 다 만류하고 조선 땅을 밟은 겁니다. 어떤 선교사님은 조선 땅에 들어와서 제대로 사역도 해보지 못한 채 병에 걸려서 순교하신 분도 계세요. 어떤 선교사님들은 자녀를 낳아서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자녀가 아직 갓난 아기일 때 병에 걸려서 죽는 그런 슬픈 일들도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그 선교사님들이 다 돌아가실 때 한결같이 고백했던 게 뭐냐면, 나는 조선이 너무 좋다. 나는 이 땅이 너무 사랑한다. 나는 이 땅에 묻히고 싶다라는 고백이었어요. 그래서 죽어서 그곳에 이 청라 언덕에 있는 은혜 정원에 이 다 안장된 거죠. 여러분, 제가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생각을 했는지 아십니까? 아, 이 대구 땅에 수많은 선교사님들의 눈물의 기도와 피와 땀이 뿌려졌구나. 그러면서 이 말씀을 오늘 준비하면서 이 선교사님들의 삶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이었구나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됐습니다. 모두가 만류하는 길이었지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갔어요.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면서 질병과 싸우고 사람들의 손가락질과 싸우고 수많은 어려움들과 씨름하면서 이 땅에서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생명을 바쳤습니다. 여러분, 그런 모습을 딱 떠올리는데, 아, 이, 이분들의 삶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이구나. 이분들의 삶이 정말 많은 사람들을 성공시키는 인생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두 다 수많은 신앙의 선조들, 그리고 특별히 이 대구 땅에 뿌려진 수많은 선교사님들의 피와 땀과 눈물에 빚을 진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우리가 부름을 받았다면 그 빚을 졌다는 사실 또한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이 대구 땅에서 또 이 나라에 살아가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오셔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으로 우리를 초청하셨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시작되었고 이제 벌써 한 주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아마 눈 깜짝하면 한 달도 지날 것이고 몇 달도 다 지나고 며칠 안 된 것 같은데 또 이천이십육 년을 준비하고 있을 겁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한 해 여러분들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모두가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성공시키는 인생, 형통한 인생 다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대구동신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하나님, 내가 올 한 해 하나님께 올려드릴 기도의 제목이 있다면, 하나님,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과 함께 형통한 인생 살아가 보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결단하면서 기도하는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을 드러내면서 우리 대구동신교회의 미션과 같이 복음으로 사람을 살리고 키우고 고치는 생명사역자로서 부끄러움 없는 인생 우리 모두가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